네, 안녕하세요. 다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다날이 지속적으로 조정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이게 다시 한번 이런 반등이 나타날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이 조정이 좀 더 깊어질 것인지 이제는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점이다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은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도 한번 살펴볼 것이고, 반대로 조정이 나온다면은 조정이 어디까지 갔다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타날지 그런 부분을 한번 살펴보자. 그러기 위해서는 뭘 살펴볼 것이냐. 우선 차트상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타날지 한번 예상을 해볼 것이고, 그런 움직임을 뒷받침해 줄 만한 근거, 이런 주가의 흐름을 만들어냈던 주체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구간에서 눌림이 온다면, 조정이 더 깊어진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자 라는 거죠. 우선은 앞에 이런 횡보했던 구간이 있다는 거는 이 구간 상단까지는 갈 수 있다. 이건 상단이 어디냐? 칠천 원 구간이죠. 자, 이 구간까지 갈 수 있는데 여기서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으려면은 이 상승을 이끌어냈던 주체들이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돈이 들어오고 있는 움직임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얘네들이 좀 더 싸게 사기 위해서 일부러 눌리는 거라는 거를 파악할 수가 있고, 반대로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돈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는 걸 확인한다라면은 이 조정이 좀 더 깊어질 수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주체들, 상승을 시켰던 주체들을 먼저 살펴보고 그들의 움직임을 한번 따라가 보자. 자, 이렇게 봤을 때 외인들 그리고 기관들 계속해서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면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우리는 외인과 기관의 움직임 둘 다 살펴봐야 된다. 어쨌든 이 둘 중에 하나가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렸던 게 아니고 둘이 합심해서 올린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둘의 움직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걔네들이 사용하는 증권사들별로 한번 살펴보자. 뭐 매수 쪽으로는 이제 미래, 키움, 한화, 메리츠, 토스 이런 애들이 보이고 있고, 매도 쪽으로는 한국, 모건, 뭐 엔에이치투자, 삼성, 신한투자 이렇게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외국계랑 이제 기관의 움직임들이 반반 나눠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서 나갔냐 살펴보자라는 거예요. 자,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서 들어온 다음에 살짝 빠져나가는 움직임 보였지만 그 뒤로도 계속해서 조금씩 들어오고 나가고 반복하고 있는데 계속 물량은 엄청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고 계속해서 버텨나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그리고 자, 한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앞에 들어왔던 물량들이 빠져나가지 않고 버텨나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메리츠 같은 경우에는 상승할 때 들어왔던 물량 비중 조절하긴 했지만 다시금 이렇게 조정을 하고 있을 때 다시 들어와주는 모습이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외국계 쪽은 어떠냐? 자, 한국 투자를 보면은 이런 움직임이 나타났다. 어, 앞전에 이 앞에 있던 물량들이 계속해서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리다가 이제 조정을 받을 때 다시금 들어와주는 모습이 나타나줬고, 자, 모건스탠리는 얘네들 이때 조정할 때 들어왔다가 딱히 큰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는 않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엔에이치투자 같은 경우에는 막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런 움직임 속에서 매도세가 좀 더 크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좀 더 하락하는 쪽으로 베팅을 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뭐 삼성이랑 신한투자증권 마저 살펴볼 건데, 삼성 같은 경우에 이 조정할 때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다. 자, 이때 상승하고 조정받았을 때는 돈이 빠져나갔지만 이번에 상승하고 조정받을 때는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신한투자도 마찬가지로 이때 조정받을 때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는 모습이 나타난다. 뭐 중간중간 비중 조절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만 이것만 살펴보면은 돈이 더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이 구간, 이 횡보할 때 계속해서 돈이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 다수 발견되고 있잖아요. 여기서 다시 반등 나올 수 있을 만한 충분한 근거는 마련이 됐고, 그 구간이 이제 길게 가야 칠천 원까지 갔다가 반등 나올 수가 있는데 그거보다 더 좋은 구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칠천삼백오십 원 구간이 반등 나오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 그 자리가 어디냐? 이때 돈이 들어오면서 다시금 이 박스권을 돌파했던 자리가 이 칠천삼백오십 원 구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다시금 반등 나올 만한 자리에서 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우리 돈이 계속해서 들어와주는 것까지 확인이 됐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 다시금 반등은 나올 수 있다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목표가를 생각해 봐야 되고 그 사이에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를 고민해 봐야 되는 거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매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관, 외인이 둘 다 이 구간에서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되었기 때문에 얘네들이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릴 때 우리도 같이 매도하면 된다. 특히나 이런 신호가 나타날 때 같이 수급이 빠져나가는 걸 확인하고 매도해야 된다는 건데, 이런 신호는 뭐냐? 이 신호는 단기적인 고점을 나타낼 때 발생하는 신호인데, 이때 수급이 빠져나가고 있다라면은 우리는 여기가 매도해야 되는 포인트다. 하지만 이 신호가 나타났지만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는 거는 확인이 됐잖아요. 그러면 수급이 빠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는, 자, 이런 신호가 뜨고 수급이 계속 들어오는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조정이 좀 나왔다가 다시금 반등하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거죠. 반대로 우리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게 나오면은 이 신호와 수급이 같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으로 잡을 수 있다. 이 노란색 신호는 뭐냐? 단기적인 저점을 나타내는 신호다라는 거예요.
이 저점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은 매수 포인트 맞잖아요. 이런 식으로 제가 이런 신호와 함께 수급을 같이 확인하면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고 이제 다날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매도하는 곳을 안다면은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고 한 것처럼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상승하고 또 나온 다음에 떨어지는 모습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만 그랬냐? 앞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자, 앞에를 보시면은 앞에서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죠. 자, 이 종목 지금 보고 있는 게 카카오인데 이 종목만 그러는 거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다 이런 움직임이 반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종목에 하나 봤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에서도 하나 보게 되면은, 자, 코스닥 종목 중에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면은, 자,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져요. 자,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지표를 활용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가 어떻게 떴습니까? 고점 구간에서 계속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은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 저는 유튜브답게 구독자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자, 여러분들 직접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기 때문에 자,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구독자가 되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는 의미로 위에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매도 타이밍 나왔을 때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관심 종목 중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이런 신호가 나타났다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점 나타난다면은 그럼 같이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타점은 필요 없다, 지표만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동일하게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자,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다시 다날 이야기 해보자면은 이제 우리는 뭘 알아볼 거냐, 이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죠. 다날 같은 경우 이제 바닥권에서 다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위로 아직 매물대들이 남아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저항대를 먼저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월봉으로 바로 살펴보면은 이런 모습이 나타나죠. 자, 우선 만원 구간에서 한번 걸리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리고 만 이천 원 구간, 그 다음 자, 만 육천 원 구간, 만 팔천 원 구간 이렇게 보이고 있다. 근데 이미 만원 구간에서는 몇 번의 try를 하고 있었죠. 그 다음에 그 다음 이 돌파까지 나와줬던 상황이다. 그러면은 이때 매물은 한번 정리가 된 상태고, 그 다음 이 구간에 대한 매물이 정리가 돼야 되는 건데, 이때 조정이 받을 때 들어왔던 거래대금보다 지금 상승하면서 나타났던 거래대금들이 월등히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구간의 매물대는 충분히 소화를 시키고 상승이 좀 일어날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이 만원 구간은 그냥 거쳐가는 구간일 뿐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뭐 우리는 어디를 목표가로 살펴보면 되느냐. 자, 이 위에 있는 이 만 삼천 원 정도 구간이 우리의 목표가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목표가를 그러면은 만 삼천 원 구간으로 보고 끌고 갈 수가 있고, 여기를 또 돌파하게 된다면은 그 위로 만 육천 원, 만 팔천 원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건데, 지금 구간에서 여기까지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판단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갈 수 있는 곳을 생각해 보면은 만 삼천 원 구간, 그 다음 여기서 뭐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올 텐데 이때 다시 한번 이 돈의 흐름을 살펴보면서 다시 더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여기서 다시 좀 조정이 나올 것인지 이 생각을 해보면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 차적인 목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만 삼천 원 구간이다. 근데 이게 변수가 없을 경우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만약에 중간에 변수가 발생할 경우에는 그에 맞춰서 따로 대응을 또 해 나가야겠죠. 자, 어떤 게 있겠습니까? 자, 이 주가에 엄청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우리는 매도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의 수익금을 지켜나갈 수 있다라는 거고, 반대로 주가에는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이제 조정이 나올 경우 오히려 우리는 추가적인 매수할 수 있는 구간으로 삼을 수 있다. 어차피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더 상승이 일어날 거는 뻔하기 때문에 오히려 조정받을 때 매수해가지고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변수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모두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고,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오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 뭐라 그랬죠?
자, 매수 포인트라 그랬죠. 이런 매수 포인트 나타나는 종목이 있다면은 같이 매수하자라고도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네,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다 보니까 편안하게 다 받아가시면 되시고, 아직 못 받아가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자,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